독일 사람들이 요즘 저녁 식탁에서 고기랑 우유를 빼고 있다. 이게 무슨 건강 챙기는 소리가 아닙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충격적인 현실이죠. 진짜로 돈이 없어서 못 사먹는 상황이 온 겁니다. 우리가 알던 그 부유하고 여유롭던 유럽은 이제 옛말이 되어버렸습니다. 수치로 보면 더 처참하거든요. 2008년 금융위기 때만 해도 미국과 프랑스 사람들의 지갑 사정은 4만 달러 수준으로 거의 비슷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15년 만에 상황이 완전히 뒤집혔죠. 미국인이 소득 7만 6천 달러, 우리 돈으로 연봉 1억 원을 훌쩍 넘길 때 프랑스인은 4만 달러, 딱 절반 수준으로 쪼그라들었으니까요. 애플이나 아마존 같은 미국의 괴물 기업들을 싹 다 빼고 계산해도 유럽의 경제 성적표는 처참한 수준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 견고하던 유럽을 가난한 박물관으로 전락시켰을까요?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명확합니다. 지금 유럽이 겪는 이 끔찍한 추락이 곧 우리 대한민국 밥상머리까지 덮칠 수 있다는 강력한 경고음이 들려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가스비가 폭등해서 그런 거 아니냐? 혹은 코로나 때 돈을 너무 많이 풀어서 부작용이 온 거다라고요. 근데요, 냉정하게 말해서 이건 겉으로 드러난 멍자국일 뿐입니다. 유럽의 뼈가 부러진 진짜 이유는 따로 있거든요. 월스트리트 저널이 지목한 유럽을 무너뜨린 진짜 범인은 바로 늙어버린 인구입니다. 경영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피터 드러커 기억하시죠? 이분이 90년대에 이미 섬뜩한 예언을 남겼습니다. 유럽은 결국 인구 구조 때문에 무너질 것이다라고요. 그 불길한 예언이 지금 소름 끼치게 맞아떨어진 겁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독일의 한 도시에 사는 은퇴한 70대 슈미트 씨가 있습니다. 넉넉한 연금도 받아야 하고 아프면 병원비 지원도 받아야 하죠. 이 막대한 비용 도대체 누가 낼까요? 바로 지금 일하고 있는 2030 청년들이 세금으로 메워야 합니다. 그런데 90년대부터 유럽 출산율이 바닥을 치면서 슈미트 씨를 부양할 청년들이 싹 사라져버렸습니다. 이래서 세금 낼 사람은 줄어드는데 부양받아야 할 어르신만 가득한 역피라미드 사회. 이게 경제가 제대로 돌아갈 리가 있나요? 더 심각한 건 단순히 일손이 부족한 게 아니라 이 현상이 혁신의 씨를 말려버렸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판교에서 코딩하는 30대 김대리를 예로 들어볼까요? 김대리가 세상을 바꿀 기막힌 AI 기술을 개발했다고 칩시다. 이 친구가 유럽으로 창업하러 갈까요? 천만의 말씀, 미국 실리콘밸리로 갑니다. 유럽은요? 지난 30년 동안 미국이 구글이나 테슬라 같은 괴물을 키워낼 때 기술 개발 대신 그 기술을 어떻게 규제할까 법만 만들고 있었거든요. 뭐 좀 해보려고 하면 이건 개인정보법 위반, 저건 독점 금지법 위반하며 딱지를 떼니까 똑똑한 젊은이들은 다 짐 싸서 미국으로 도망가 버린 겁니다. 결국 유럽은 미국의 유튜브를 보고 미국의 아이폰을 쓰는 거대한 디지털 식민지가 되어버렸죠. 여기에 결정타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돈의 힘, 기축통화의 차이인데요. 미국은 경제가 휘청이면 그냥 달러를 찍어내면 그만입니다. 달러라는 킹의 지위를 이용해 인플레이션을 전 세계로 분산시켜버리죠. 일종의 사기급 치트키를 쓰는 셈입니다. 하지만 유로화는 그럴 깡다구가 없습니다. 여러 나라가 묶여 있어서 돈을 맘대로 풀 수도 없고 금리 한번 올리는 것도 서로 눈치 보느라 타이밍을 다 놓치거든요. 늙어가는 인구, 도망가는 인재, 그리고 힘 빠진 화폐까지. 지금 유럽은 단순한 불황이 아니라 기초 체력 자체가 바닥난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고 유럽이 이대로 손 놓고 망하기만 기다리고 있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걸 넘어 지금 바지가랑이까지 불길이 번졌다는 걸 그들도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그 반격의 선봉에 선 인물이 바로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입니다. 마크롱이 최근 작심하고 내놓은 전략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야, 우리도 이제 우아한 척 그만하고 미국처럼 좀 독하게 살아보자. 소위 유럽 부활 프로젝트를 선언한 건데요. 그동안 기업들 발목 잡던 깨알 같은 환경 규제들, 기업 규제들 아주 시원하게 가위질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R&D 예산, 즉 미래 먹거리 만드는 연구 비용을 지금보다 무려 2배로 늘리겠다고 질렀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그동안 유럽이 콧대 높게 외치던 친환경, 공정, 복지 이런 좋은 가치들 잠깐 뒤로 미루고 일단 우리 기업부터 살리고 우리 기술부터 챙기자는 유럽 우선주의로 태세를 180도 전환한 겁니다. 미국이 아메리카 퍼스트 외치면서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걸 보니까 배가 아픈 동시에 정신이 번쩍 든 거죠. 그런데 진짜 비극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깃발을 든 리더는 있는데 따르는 군대가 오합지졸입니다. 마크롱이 우리 다 같이 돈 걷어서 공격적으로 투자합시다 라고 목에 핏대 세워 외쳐도 정작 유럽의 지갑을 쥐고 있는 독일은 팔짱 끼고 딴청을 피우고 있거든요. 독일 입장에서는 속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유럽에서 돈 제일 많이 버는 건 맞는데 왜 맨날 사고는 남유럽이 치고 뒷수습은 내 지갑으로 해야 해? 이런 억울한 계산이 서는 거죠. 이게 바로 유럽연합 EU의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입니다. 전쟁 같은 경제 위기 상황에서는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하는데 27개 나라가 모여서 만장일치 회의만 하다가 골든타임을 다 놓치고 있습니다. 마크롱은 지금은 유럽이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다라고 절규하고 있지만 각자 계산기 두드리느라 바쁜 회원국들 회의실에선 그 외침이 공허한 메아리로 흩어질 뿐입니다. 결국 훌륭한 청사진은 책상 위에 먼지 쌓인 채 방치되고 실행은 지지부진한 답답한 고구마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유럽 이야기 들으면서 혹시 등골이 서늘하지 않으셨나요? 이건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끔찍한 예고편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상황은 우리가 더 심각합니다. 한국의 고령화 속도는 유럽보다 무려 2배나 빠르거든요. 앞으로 우리 청년들이 짊어질 부양의 짐이 유럽보다 훨씬 무겁다는 뜻이죠. 그런데 우리의 대처는 어떻습니까? 유럽은 살겠다고 R&D 예산을 2배로 늘리는데 우리는 정작 미래 밥줄인 R&D 예산을 싹둑 잘라버렸습니다. 게다가 유럽이 이제 무기도 우리가 직접 만들겠다고 빗장을 걸어 잠그면서 효자 노릇하던 우리 방산 수출길에도 비상등이 켜졌습니다. 지금처럼 내부에서 편가르고 싸우느라 골든타임을 허비한다면 장담컨대 우리는 유럽보다 훨씬 더 빠르고 비참하게 추락할 수 있습니다. 10년 뒤, 아, 그때 유럽을 보고 정신 차렸어야 했는데 라며 땅을 치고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당장 청년과 기술에 모든 걸 걸어야 합니다.